안녕하세요, 백토카이로입니다. 저희가 이제 아직 구독자가 많지는 않지만 대체적으로 이제 저희 구독자들이라든가 어, 저희 영상을 좀 좋아하시는 분들은 어, 뼈소리 맛집이라고들 얘기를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어, 제 채널에 빠질 수 없는 오늘 뼈소리 타임을 가져보겠습니다. 오늘도 뼈가 좀 건강하죠?
네.
음, 소리가 얼마나 날지 한번 체크를 해서 시연을 해볼게요. 자, 엎드려 보겠습니다. 다리 힘을 느긋하게 빼주시고, 늘 뼈 소리를 잡아서 교정을 하는데도 이 생활 패턴 개선은 많이 안 되는 것 같아요. 여전히 오른쪽 다리 짧아요. 힘 빼주시고, 왼다리는 안 벌어지고 오른다리 벌어지고, 여기 평소에 좀 예민하죠?
아파요. 네.
무릎 쪽. 종아리 근육 체크해 볼게요. 오른쪽, 왼쪽, 더 아픈 쪽
없어요, 아주.
없어요?
음, 왼쪽이요.
왼쪽, 왼쪽, 오른쪽,
비슷, 어, 오른쪽이요.
오른쪽, 허벅지, 왼쪽, 오른쪽,
왼쪽이요.
왼쪽. 근육 쪽으로는 왼쪽 다리에 힘을 잘 안 실는다는 얘기인데 오른쪽으로만 몸이 많이 기울어지지 않을까요?
음, 네.
평소에. 그럼 오른쪽 다리 이제 짝다리 짚는다는 거 맞죠?
네.
오른쪽 허리,
응, 응.
오른쪽으로 좀 더 예민하죠? 왼쪽보다. 주변 분들이 요즘에 몸이 자세가 좀 많이 좋아졌다 얘기 안 하던가요?
해요.
일단 허리 아픈 게 좀 덜해지니까 그렇게 이제 자세를 잡아도 좀 반듯하게 잡으려고 그렇게 이제 의식을 하지 않을까 싶어요. 골반 여기 좀 아프죠? 이 라인 쪽.
네. 응, 응,
허리근, 이제 뼈소리를 내기 전에 이제 허리근의 그 긴장도를 좀 풀어놔줘야 되니까 허리근을 꾹 눌러서 이완시켜주고,
응, 응.
음.
힘 빼주시고, 요 근육도 좀 예민하죠?
아니요, 괜찮아요, 거기.
오른쪽. 괜찮아요?
네. 어, 음, 아니요.
괜찮아요? 응? 말이 뭐 발 바뀌지? 자, 눌러놨더니 좀 어때요? 통증이?
아파요.
아까보다.
아파요.
아까보다 아파요?
아니요.
<laughs> 여기 아프죠?
네.
여긴 덜 아프고.
네.
흉추 칠 번. 여기도 예민하죠?
음,
삼, 사 번 자리. 흉추 삼, 사 번 자리.
아,
추우니까 어깨가 많이 긴장된 것 같아. 그죠?
네.
등은 안 아파요?
등은 괜찮아요.
괜찮아요? 이거 예민하지 않나?
어, 위에보단 괜찮아요.
덜, 덜하고.
네.
목에 힘. 자, 이렇게 해서 이제 몸에 이제 그 뒤틀어져 있는 걸 체크를 끝냈고요. 자, 천장을 보시겠습니다. 머리 조금 더 위로 올라와 주시고, 살짝 들어서 내려놓고, 어깨 힘 빼주고, 왼쪽이 안 꺾이고 오른쪽이 좀 잘 꺾이죠? 왼쪽, 오른쪽. 오른쪽이 좀 더 잘 돌고, 아, 왼쪽이 좀 잘 돌고 오른쪽이 좀 덜 돌고, 뒤틀어져 있는 걸 차근차근히 잡아보겠습니다. 경추 일 번과 이 번 사이 힘 빼주고, 한 번 더 힘 빼서 그대로 경추 오 번 반대편 어깨 힘 빼주시고 머리 들어보시고 무릎 접고 허리 살짝 쭉 힘 빼서 힘 빼서 일어나 주시고 요 끝에 걸터 앉아주세요. 목뒤 깍지를 등에 힘, 어깨 힘 빼서 후 일어나 주시고 다시 엎드려 볼게요. 편안하게 힘 쭉 느슨하게 빼주고 다리 길이가 이거는 뼈를 늘려놨으니까 돈을 받아야 되는 거 아니야?
키, 키 안 커도 되는데.
이들이 키가 큰 거 아니에요? 키 안 커도 돼?
네.
왜 남들은 다 소원인데? 어때요? 아까 여기 왼쪽, 오른쪽
왼쪽을 다시 해봐.
종아리 쪽은요?
음, 괜찮아요.
허벅지는 괜찮고 허리가 좀 편안한 느낌이 좀 있을까요?
괜찮아요. 네.
자, 일어나서 이제 앉아보시고 일단 그 엎드리거나 앉았다가 이렇게 마사지 끝내놓고 나면 좀, 좀 초췌해지는 <laughs> 몸이 좀 많이 느슨해져서 그런가? 자, 이렇게 해서 이제 이렇게 백토카이로의 어, 뼈소리. 오늘은 이제 그 우거지 해장국? <laughs> 우려나는, 우러나는 그런 소리를 이제 제작해 봤어요. 이렇게 이제 마무리해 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맛있게 드세요. <laughs>